절도죄 긴급 체포합니다. 변호인 선임할 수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습니다.
봤을 때 개가 맞잖아요. 몸은 개를 따라가야죠. 그날 이제 아침에 퇴근한 날이었죠. 카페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가 큰딸내미랑 통화할 일이 있어갖고 나와서 통화하는 중에 지나가는 절도 피의자를 발견하게 됐던 거였습니다. 주간날 발생 보고를 띄었었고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과정 중에서 그 가방을 메고 검은색 야구 모자를 쓰고 인상착의를 숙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봤을 때 개가 맞잖아요. 몸은 개를 따라가야죠. 거기서 고민하면은 순간 놓치니까 이거는 오래된 습관이라고 봐야겠죠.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개를 보면 저를 의식할까봐 이제 통화하는 척 하면서 순찰차 하나 좀 보내주라고 이제 전화 통화한 거였죠. 아, 순찰차가 이제 도착하기 전인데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저를 의식한 것 같더라고요, 이제. 택시 정류장 앞에서 멈춘 거예요. 고민하는 순간 택시를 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뒤에서 양팔을 휘감고 경찰관 신분을 밝히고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을 때 순찰차가 유턴을 해서 차를 대고 정복 입은 경찰관 이제 후배들이 왔으니까 수고하라 그러고 귀가하게 됐던 거였던 거죠.
여기 이분도 경찰관이고요. 저희 상관이에요. 절도죄 긴급 체포합니다. 변호인 선임할 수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습니다.
뭐 사서 일부러 일을 과하게 하는 성격은 아니거든요. 비번 날 하나 잡은 거로 인해서 마치 일을 너무 열심히 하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이제 그게 내 스스로는 걱정이 되더라고요. 이제 꼭 근무할 때만이 아닌 근무 외적으로도 우리 옆에서 이웃으로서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사람들이 경찰관이니까 확신이 들었다 그러면은 그건 누구나 똑같이 뭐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개를 잡았겠죠. 그건 누구나 똑같다고 봅니다.